국가적 경제 상황과 글로벌 경제 환경에 대한 고려 차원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가석방은 다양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된 것으로.
가석방을 용서할 수 없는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접수하려고 합니다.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평등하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했던 선언을 기억합니다. 이재용 석방은 유전무죄를 증명하는 문재인 정부 최대의 불공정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사회 일각 경제계를 중심으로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등 선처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이 부회장 한 사람이 없으면 세계적인 반도체 전쟁에서 삼성이 지고 대한민국 경제가 안 돌아갈 것처럼 목청을 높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러나 조국 사태 이후 지금 우리 사회에 요구되는 것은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법치주의는 지켜져야 하고 법은 엄정해야 합니다.
저는 부모 찬스에 의한 불공정과 격차를 해소하고 국가 찬스를 통해 공정한 교육 및 직업 기회를 보장하겠습니다. 모든 청년에게 주도적으로 자기의 미래를 선택할 수 있도록 공정한 기회를 보장합니다.
오늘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 문제 있잖아요. 관련해서 입장을.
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우에는 이게 불법 상속이라는 우리 사회의 불공정의 문제, 그리고 대기업들의 세습의 문제에 있어서 국민들의 정의감과 국민들의 정서를 정면으로 거스른 매우 중한 그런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반도체가 우리 미래의 생존을 좌우하는 국가 대항전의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 큰 국익의 기여로 재가를 만회를 해라, 이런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